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고전소설 강독의 그 작품의 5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 양반전에 대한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36페이지를 펴보시면요, 문제가 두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자, 1번 박지원의 작품 중 연암집의 방경 각외전에 수록된 작품이 아닌 것은, 그래서 1번 마장전, 2번 예덕선생전, 3번 광문자전, 4번 호질인데, 자, 여기서는 이제 호질이 답이죠. 자, 호질이라고 하는 것은 그 관내정사에 수록되어 있다라고 나오죠. 여러분 교재 136페이지에 136페이지를 보세요. 두 번째 단락에 셋째 줄 보면 열하일기 중 관내정사에 실린 호질은 이렇게 나오죠. 관내정사. 그러니까 답은 4번이 되겠고요. 나머지는 이제 방경각외전이 맞죠. 방경각외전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거기 바로 밑에 보면 136페이지에 두 번째 단락 셋째 줄에 보면 나오죠. 방경 각외전에 수록된 마장전, 예덕선생전, 민홍전, 광문자전, 우상전 등은 연암의 초기 작품에 속하는 것들, 이렇게 나오죠. 자, 2번 양반전에 나타난 작가의 문학관에 해당되는 것은 1번 선적인 사유체계, 2번 현실 정치에 대한 비판, 3번 법고창신. 자, 이게 답이죠. 법고창신이라는 것은 온고지신하고 같은 말로서 옛 것을 본받아서 새 것을 창조한다. 이게 법고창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133페이지를 펴보시면 마지막 단락에 연암의 문학관은 법고에서 변할 줄 알고 창신에서 전화할 수 있는, 좀 더 우아하고 그럴 수 있는 법고창신의 고귀함을 밝히는 데서 출발하며, 문장은 사실에 그쳐야지 망상이나 가식이 스며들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 위주의 문장론을 전개하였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고창신이 이제 상당히 그 연암 박지원과는 상당히 관련되는 그런 그 문학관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고전 소설 중에서 단편 소설에 대한 강의를 다 마쳤습니다. 연습 문제 풀이 강의를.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장편 소설에 대한 연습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